김해시는 제23회 전국 한시 백일장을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하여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지상백일장으로 대체해 개최한다고 밝혀왔습니다. 이번 백일장은 제105회 김해전국체전 성공 개최를 위한 시제로 개최됩니다. 아부는 양, 장, 장, 양, 창입니다. 제105회 전국체전은 2024년 10월 김해에서 개최됩니다. 7일간 47개 경기 종목으로 개최되는 전국체전을 대비해 김해시는 현재 전국체전 주 경기장으로 쓰일 김해종합운동장 건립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밝혀왔습니다. 한시 지상백일장 참가 희망자는 4월 20일까지 금관 이후회로 우편 접수하시면 됩니다. 전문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 4월 28일 목요일까지 입상자를 선정하고 5월 4일 수요일 김해향교 유림회관에서 시상식을 개최합니다. 입상자 상금은 장원 150만원, 차상 각 100만원, 차하 각 50만원, 삼방 각 20만원, 가작 각 15만원, 장려 각 10만원입니다. 김해시 전국 한시 백일장은 금관 이후회가 주관하며 김해시, 한국한시협회, 김해향교, 김해유도회에서 후원하는 행사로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하고 후손들에게 선조의 가르침과 지혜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매년 개최되고 있으며 해마다 전국에서 200명이 넘는 한학자와 한시 동호인 등이 참가해 한학에 대한 실력을 겨뤄오고 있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전국 한시 백일장을 통해 제105회 김해전국체전의 성공 개최를 다 함께 기원하고 우리 전통 한시 문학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양산TV 시민기자 지수입니다.
해와 달이 흐르듯 내 마음도 흐르네. 꿈을 꾸듯 하나 미소 지으며 높고 푸른 산과 들은 돌고 돌아서 보는도 모르게.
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 양산TV.